우리는 흔히 영혼이 없다라는 표현을 쓰곤 한다. 영혼이 없다는 것은 곧 알맹이가 없다는 것이다. 이것은 아주 일상적인 표현이지만 여기서 우리는 인간이 영혼과 알맹이를 부지불식간에 동일시하고 있음을 알아차릴 수 있다. 뭔가 알맹이가 빠져있다는 느낌을 가리켜 영혼이 없다 라고 표현하게 된 것은 결코 우연은 아니다. 인간은 부지불식간에 다 알고 있다. 몸이 껍데기라면 영혼은 알맹이라는 사실을 말이다. 그래서 인간이 영혼과 영혼의 존재 그리고 영혼이 모여 사는 차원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럽고 건강한 일이라고 볼 수 있다. 그것은 곧 자신의 알맹이와 우리 모두의 알맹이를 기억하고 되찾고자 하는 시도인 것이다. 영혼은 곧 인간의 알맹이기 때문에 인간에게는 영혼에 대한 탐구심이 시대와 장소를 불문하고 끊어지지 않았던 것은 아닐까. 미국 심리학의 아버지 윌리엄 제임스와 그의 친구였던 논리학 교수 제임스 하이슬롭은 젊은 시절에 다음과 같은 약속을 했다. 약속의 내용은 어느 한쪽이 먼저 죽는다고 해도 어떤 식으로든 계속해서 교제를 합시다 라는 것이었다. 그 이후로 많은 시간이 흘렀다. 1910년 철학자 윌리엄 제임스가 먼저 세상을 떠났다. 그의 친구 제임스 하이슬롭은 젊은 날에 나눴던 약속에 대해선 까맣게 잊은 상태였다. 그런데 어느 날 제임스 하이슬롭은 저세상과 소통하는 능력이 있는 어떤 영매로부터 한 편지를 받게 되었다. 편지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다.
갑자기 이런 글을 띄우게 되어 죄송합니다. 실은 윌리엄 제임스라고 하는 영혼으로부터 빨간 잠옷에 대한 일을 기억하고 있는가? 라는 메시지를 당신에게 전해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해드리는 겁니다.
제임스 하이슬롭은 윌리엄 제임스의 영혼은 둘째치고 빨간 잠옷이 뭔가에 대해서 골똘히 생각했다. 기억을 더듬은 끝에 그는 빨간 잠옷에 대해서 겨우 생각해냈다. 제임스 하이슬롭과 윌리엄 제임스는 젊은 시절에 파리에 간 적이 있었다. 근데 짐이 아직 도착하지 않은 상태였기에 제임스 하이슬롭은 잠옷을 사러 거리로 나가야만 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문을 연 옷가게에서는 반짝이는 빨간 잠옷밖에는 팔지 않고 있었다. 별수 없이 하이슬롭은 빨간 잠옷이라도 사서 입는 수밖에 없었다. 친구였던 윌리엄 제임스는 제임스 하이슬롭의 그 이상한 잠옷 취향을 한동안 놀림거리로 삼은 적이 있었다. 제임스 하이슬롭은 젊은 날에 있었던 이 일을 완전히 잊고 있었다. 그는 빨간 잠옷 사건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은 오직 자기 자신과 윌리엄 제임스뿐이라는 사실을 알았다. 그래서 영매를 통해 이 같은 경험을 전해줄 수 있는 존재는 오직 윌리엄 제임스의 영혼밖에는 없다는 사실도 알았다.
이와 같은 놀라운 일은 심리학의 거장 칼 융의 귀에도 들어가게 되었다. 칼 융은 하이슬롭 교수와 대화를 나눴던 때를 언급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한다.
나는 이 실제로 있었던 일에 관해서 철학자 윌리엄 제임스의 영에 대해서 하이슬롭 교수와 장시간 의견을 교환한 일이 있다. 하이슬롭 교수는 이렇게 말했다.
상황을 모두 감안한다면 이런 현상 모두는 무의식에 의한 것이라기보다는 영혼이라는 가설에 입각하는 쪽이 오히려 설명하기 쉽지요.
나는 교수가 정당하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 물론 의문점도 있지만 전체적인 관점에서 영혼이라는 가설이 다른 어떤 가설보다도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불교의 근원 석가모니의 설명에 따르면 중생, 즉 생명체에는 크게 6종류가 있다고 한다. 지옥계에 사는 생명체, 아귀계에 사는 생명체, 축생계에 사는 생명체, 아수라계에 사는 생명체, 인간계에 사는 생명체, 천상계에 사는 생명체가 바로 그것이다. 천상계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상인 하늘나라를 가리키는 단어다. 천상계에 사는 생명체란 바로 하늘나라에 사는 영혼이나 천사 같은 영적인 존재를 가리키는 말이다. 석가모니가 인류에게 남긴 가르침은 매우 현실적이고 과학적인 것으로 유명하다. 그래서 20세기에 들어서부터는 아인슈타인을 포함한 많은 물리학자들이 과학과 불교를 접목시키는 일에 관심을 기울여왔다. 현대의 물리학자들은 석가모니의 가르침이 현대과학이 발견한 바와 매우 흡사하다는 사실을 하나 둘 밝혀내고 있다. 하지만 어쨌든 과학적인 가르침을 설했던 석가모니 또한 초과학적이고 초자연적인 영역인 하늘나라의 존재를 인정했던 것이다. 불교의 근원 석가모니는 물질 세계의 인간들이 모여 살고 있는 것처럼 하늘나라에도 천사나 영혼들이 모여 산다는 것을 인정했던 것이다. 인류가 이 땅에 존재했던 이래로 무수한 사람들이 천국을 직접 방문했다. 그들은 탁월한 영적 능력을 가지고 있기도 했고 사경을 헤매이는 동안에 우연히 이 세상 너머의 세상을 엿보기도 했다. 현대에 들어서는 수많은 임사체험자들이 천국의 문 앞까지 다녀왔던 영적인 경험을 세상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있다. 강연자 아니타 무르자니와 뇌의학자 이븐 알렉산더 박사는 사망한 동안 영적인 세계를 경험했던 이야기를 세상에 나누고 있는 매우 유명한 임사체험자들이다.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아니타 무르자니는 4년 동안 지독한 암투병을 하다가 어느 날 숨이 끊어졌다고 한다. 그녀는 육신이 사망한 상태에서 경험한 일들을 다음과 같이 묘사했다.
비록 육신의 눈은 감겨 있었지만 나는 시시각각으로 주변은 물론 멀리에서 일어나는 일까지도 하나하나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었다. 그 인지 능력이 얼마나 날카로운지 내가 의식 상태에서 신체 감각을 사용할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였다. 모든 것이 그냥 느껴지고 이해되는 듯 했다.
그리고 병실 침대에 누워있는 자신의 몸을 내려다보면서는 다음과 같은 생각이 들었다고 한다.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생명이 없어 보이는 내 몸에는 아무런 집착도 느껴지지 않았다. 그 몸이 내 것이 아닌 것 같았다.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것을 담기에는 너무도 작고 보잘것없어 보였다. 나는 자유로웠고 해방되었으며 참으로 아름다워 보였다. 그 모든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괴로움이 말끔히 사라지고 없었다.
모든 임사체험자들이 공통적으로 회고하는 것처럼 아니타 무르자니 또한 몸을 벗어나 영혼 상태에 있을 때의 한없는 홀가분함을 경험했다고 한다. 또한 주변 상황을 알아차리는 의식의 힘이 훨씬 더 훨씬 더 증폭되었음을 경험했다고 한다. 순수한 영혼 상태의 경험이 이리도 긍정적인 거라면 우리에게 몸이란 거의 무겁고 둔탁한 구속복이나 다름없는 것으로 보이기도 한다. 죽음으로써 구속복을 던져버린다니 이 정도면 거의 육신의 죽음을 기뻐해야 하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다. 저명한 뇌의학자인 이븐 알렉산더 박사는 인간을 인간이게끔 만드는 대뇌신피질이 엉망이 되는 바람에 혼수 상태가 되었다. 기존에 그가 지니고 있었던 믿음, 즉 의식은 뇌의 부산물이다라는 믿음에 따르면 그는 혼수 상태에서 어떤 경험도 할 수 없어야 맞았다. 그러나 이븐 알렉산더의 박사의 의식은 여전히 깨어 있었고 그 덕분에 물질 세계 너머의 세계를 경험하는 게 가능했다. 그는 저 세상을 경험하는 동안 마치 고향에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고 한다.
휙 하는 소리가 났고 나는 순식간에 그 구멍 속으로 들어가 완전히 새로운 세상에 놓이게 되었다. 내가 지금껏 보지 못했던 가장 이상하고 가장 아름다운 세상이었다. 찬란하게 빛나고 생기가 넘치고 황홀하고 너무나 아름다운 이 세계가 어떻게 보이고 어떻게 느껴지는지를 묘사하기 위해 온갖 형용사들을 다 나열한다 해도 결코 그것에 미치지 못할 것이다. 나는 내가 태어났다고 느꼈다. 다시 태어났다는 뜻이 아니라 그냥 태어났다. 내 아래로는 전원 풍경이 펼쳐졌다. 내가 알지 못하는 장소이다. 하지만 주변을 돌아보니 무언가에 끌리는 기분이고 마침내 내 안에 어떤 부분이 아주 깊은 한편에서 이 장소를 기억하고 있어 여기로 다시 돌아온 것을 기뻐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된다.
이븐 알렉산더 박사의 감상은 우리에게 번데기를 벗어난 나비를 연상시킨다. 몸이 죽는다는 것은 우리에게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사실을 그는 실제 경험으로서 분명히 알려주고 있다.
뇌가 꺼진 이븐 알렉산더 박사는 뇌에서 자유로워진 상태로 천국의 세계를 경험하고 있었다. 그는 전형적인 천국의 풍경이라고 할 수 있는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조망할 수 있었다.
나는 날고 있었다. 나무들, 들판, 시냇물, 폭포, 그리고 여기저기에 사람들이 보였다. 웃고 노는 아이들도 있었다. 사람들은 둥글게 모여서 노래를 하고 춤을 췄고 그들만큼이나 즐거워 보이는 개가 깡충깡충 뛰어다녔다. 그들은 단순하면서도 아름다운 옷을 입고 있었는데 주변에 만발한 꽃과 나무들이 지닌 따뜻한 생명력이 옷 색깔에서도 똑같이 느껴지는 듯했다. 믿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꿈의 세상.
이처럼 임사체험자들의 경험담은 굉장히 생생하다. 그들은 자신이 경험했던 바를 최대한 정확하게 말로 표현해내고 싶어한다. 하지만 이내 말이라는 틀이 너무나 보잘것없고 제약되어 있다고 느끼고는 답답함을 토로하기도 한다. 말 안에 담기에는 자신이 경험했던 일들이 너무나 황홀했고 너무나 감격스러웠기 때문이다. 실제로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극도로 고양된 감정을 느꼈을 때 할 말을 잃어버리곤 한다. 지상의 삶에서 이따금씩 찾아오는 이런 순간들을 천국의 체험판 혹은 천국의 미리 보기 정도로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싶다. 아무튼 보통 사람들은 사후세계에 대해서 그저 막연할 뿐인데 천국을 직접 경험하고 돌아온 임사체험자들의 이야기를 전해 들음으로써 사후세계라는 곳이 실제로 존재하고 그곳은 전혀 두려워할 만한 곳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된다. 임사체험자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천국이란 본래 따뜻한 사랑의 빛으로만 넘쳐나는 곳이다. 사후세계에 대해서 괴상한 상상만 만들어내지 않는다면, 그리고 자기 마음을 부정적인 에너지로 덮지만 않는다면 인간이 경험하게 될 사후세계는 기본적으로 행복의 천국뿐이라는 것이다. 이 같은 사실에 수많은 사람들은 깊은 안도감을 느낀다. 신은 우리를 벌주고 지옥에 보내려고 혈안이 된 무서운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이다. 우리를 벌주고 지옥에 보내려는 존재는 신이 아니라 오직 우리 자신일 뿐이라는 것이다. 신은 애당초 천국만을 창조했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역사상 가장 위대한 영능력자였던 임마누엘 스베덴보리는 살아있는 상태에서도 실제로 천국과 지옥을 방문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 그는 지옥이란 장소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한 바 있다.
지옥에 있는 자의 경우는 이와는 정반대다. 그들은 신을 태양이나 달로 보는 법이 없다. 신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이 세상의 태양을 대신한 흑암을, 이 세상의 달 대신 암흑을 바라볼 뿐이다.
지옥에 있는 자의 사랑은 자아사랑과 세간사랑이다. 이 사랑은 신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정반대가 된다. 그러므로 이 사랑은 신으로부터 등을 돌리게 하고 흑암을 향하게 한다.
지옥의 핵심은 무엇일까? 바로 신으로부터 등을 돌렸다는 것이다. 이 말은 즉, 천국으로부터 신으로부터 등을 돌리지만 않는다면 그는 여전히 천국에 존재하고 있는 것이고 여전히 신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이다. 영혼은 두 가지 선택지를 지니고 있다고 한다. 하나는 신이 창조한 천국에 편안히 눌러 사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천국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자신만의 세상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런 선택은 이 물질우주가 창조되었던 머나먼 옛날의 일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자유의지를 활용해 매순간 선택을 내리면서 살아야 한다. 천국에 접속될 것이냐, 천국에 등 돌리고 만들어낸 세상에 접속될 것이냐 하는 선택 말이다. 분명한 것은 천국으로부터 등을 돌린다는 것 자체가 지옥의 시작이라는 점이다.